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 주님과 동행하고 또 주님 바라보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깨닫고 반드시 모든 일 뒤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 있다는 것에 대하여 눈이 열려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전도하려고 하고 그래서 그를 교회에 예배하는 자리로 인도하려고 하면 꽤 많은 경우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왜 그런가 하면 어, 주중에는 같이 가겠다, 꼭 가겠다 이렇게 철석같이 약속을 하다가도 아, 막상 주일 아침이 되면 연락이 오는 거죠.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라고 이야기하거나 무슨 일이 있거나 아프거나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아무 일 없다가 그럴 일이 없는데 그런 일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있지요. 여러분, 이건 그저 정말 무슨 바쁜 일이 생기거나 아프거나 아 그렇구나 이렇게 넘어갈 것이 아니고 영적인 싸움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러 나오셨는데요. 새벽에 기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도하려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마음 먹고 기도하려고 하면 갑자기 일이 막 생기고 바쁜 겁니다. 또 그렇게 튼튼하다가 갑자기 막 피곤이 몰려오고 막 이런 경우가 있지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영적인 세계가 있고 영적인 싸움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성도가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고 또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을 그렇게 방해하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마귀는 그런 존재입니다. 성도가 계속해서 죄 짓고 죄 가운데 살도록 성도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유혹하고 시험하는 것이 바로 마귀가 하는 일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를 짓게 되거나 또 죄 짓게 되는 이 사회, 우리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고 또 어떤 사람, 우리 이웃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무서운 마귀의 역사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십이 절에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여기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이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는데 바로 사단, 이 마귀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늘 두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하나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님께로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일들이 있고, 또 하나는 우리 가운데 악한 마귀가 사단이 사망의 길로 넘어지고 쓰러지고 하는 길로 우리를 유혹하고 그쪽으로 눈을 돌이키게 하려고 아주 몸부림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인 싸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눈이 열려져야 진짜 싸움을 싸우게 된다는 겁니다.
전도를 하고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과 싸우지 않고 그 뒤에 역사는 악한 영과 싸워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영적인 전쟁에 눈이 띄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느 새가족 전도하려고 할 때 그가 초신자입니다. 근데 실제로 그런 분 이야기를 듣습니다. 어, 그 초신자가 이야기하기를 시험 들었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 표현을 듣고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교회 어, 처음 와서 생소하니까, 근데 교회 오니까 사람들이 시험 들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겁니다. 도대체 시험 들었다는 게 무슨 뜻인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섭섭하다, 기분 나쁘다 이런 뜻을 시험 들었다 이렇게 표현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섭섭할 때가 있고 또 기분 나, 기분 나쁠 때가 있지요. 잘 알아야 하는 것이 마귀의 속삭임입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반응하도록 마귀가 계속 꼬드겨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영적 전쟁이죠. 여러분, 내 안에 일어나는 여러 생각과 마음을 잘 분별해야 합니다. 마귀가 우리 마음 흔들려 놓으려고 심어주는 생각인지 잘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거죠. 우리 가운데 마귀가 주는 유혹인 것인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인지 분별하고, 마귀가 주는 생각은 대적하여 물리쳐야 하겠고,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라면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우리 이웃들, 우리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을 바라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 뒤에 있는 사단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제대로 싸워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 이 싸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저 그런 싸움이 있다 이렇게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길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오늘 십삼 절 보시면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승리하는 길을, 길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다 그랬는데, 오늘 십사 절 이후부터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 우리가 입고 승리해야 하는 이 전신갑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하나 아, 참 많이 나눌 것이 있지만 오늘 이 새벽에 짧게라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십사 절에 보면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 첫 번째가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여러분, 허리띠는 없으면 입는 옷 다 내려오는 거죠. 이 시대 때는 더 그렇죠. 옷들이 다 통으로 되어 있고 뭐 이러니까 다 흘러내리는 겁니다. 그 말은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주는 것이 허리띠인데 진리가 우리를 그렇게 붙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는 진리, 우리가 붙드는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 사함 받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는데 부활하신 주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있고 주님 다시 오실 그 재림이 곧 임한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를 우리가 붙들고 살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늘 흔들어 놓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황이나 우리의 감정 이런 것들을 늘 틈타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는 길로 가도록 마귀가 유혹하고 어, 역사하는 거죠. 그런데 이 진리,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재림이 곧 오고 이 땅이 전부가 아니고 이 진리를 붙들면 굳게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십자가의 진리, 복음의 진리 꼭 붙들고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이렇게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의 호심경이 무엇인가? 여러분, 마귀가 우리 가운데 역사할 때 가장 크게 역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우리를 정죄합니다. 죄인이라고 정죄합니다. 너 같은 사람이 무엇을 하겠느냐? 너 같은 인생이 뭐가 되겠느냐? 이렇게 우리를 계속 정죄합니다. 죄인이라고 우리의 자격, 우리의 삶을 정죄하고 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하겠습니까? 마귀에게 아, 같이 호응해 주는 겁니다. 맞다! 네 말대로 우리가 죄인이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닌 거죠. 마귀는 우리에게 죄인이라고 하는 생각만 계속 심어줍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의의 호심경, 의롭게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어, 마귀에게 고백해 줘야 하는 겁니다. 어, 마귀의 말대로 우리는 죄인은 맞다. 그러나 우리는 용서받은 죄인이다. 이 말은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은 자이고 이제는 예수의 생명으로 사는 자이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를 향하여 죄인이라고 정죄하면 네 말이 맞다. 그러나 그 다음이 있다. 주님께서 죄인인 우리를 의롭게 하셨고 거룩하게 하셨다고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면 마귀가 더 이상 할 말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전신갑주 십오 절에 보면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가 맨발로 다닐 수가 없지요. 신을 신고 다녀야 하는 겁니다. 근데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귀가 우리에게 늘 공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또한 두려움과 염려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평안하지 않도록 늘 우리 마음속에 돌을 던지는 겁니다. 흔들어 놓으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기억할 것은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그 주님이 우리 가운데 평안함을 부어주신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clears throat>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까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평안함을 주시는 주님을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거죠. 이게 바로 평안의 복음으로 인한 신입니다. 또 하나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고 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에게 또 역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의심입니다. 의심을 그렇게 심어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 맞는가? 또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른 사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죄 짓지 않을 수 있을까? 말씀대로 우리는 살 수 있을까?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붙들고 살아갈 수 있을까? 주님만 붙든다고 되나? 이런 의심을 계속 심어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나는 왜 이런 일을 겪게 되는가? 그러니까 마귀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의심을 심어줍니다. 근데 여러분, 그때 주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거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면 우리 가운데 믿음이 생기고 믿음이 일어나면 상황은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늘 우리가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의심하는 그것 때문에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이런 일 때문에 흔들려갈 때가 많죠. 근데 우리 마음에 믿음이 생기면 이미 다 이루어진 것 아니지만 이미 마음으로는 끝난 겁니다. 이루어진 것과 마찬가지죠. 그게 믿음의 능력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라. 저는 이 모든 것 위에라고 하는 말씀이 참 은혜롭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 표현을 보면 지붕이 되어야 된다 이런 뜻 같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 위에 믿음으로 덮어야 하는 거죠. 보호되고 안전하게 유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삶, 모든 생각 위에 믿음이라는 지붕이 잘 덮여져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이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또 십칠 절에 보면 구원의 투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우리의 생각을 공격해 옵니다. 온갖 악한 생각, 더러운 생각, 추한 생각을 우리 머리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심어주지요. 그래서 성경이 잠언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붙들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어, 마귀가 심어주는 더러운 생각, 악한 생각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러니까 주님 앞에 나올 때 기도하고 간구하고 주님 바라보게 될 때 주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이죠. 그리고 오늘 말씀의 마지막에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마귀의 시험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모든 마귀의 시험을 어떻게 이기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와의 싸움에 이기셨습니다. 마귀를 다 물리쳤죠. 우리도 똑같습니다. 마귀가 우리에게 대적해오고 우리에게 싸움을 걸어올 때 말씀으로 이겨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붙들어야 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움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리 가운데 두려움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말씀을 붙드는 것이요. 두려워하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사랑과 능력과 근신하는 마음이라고 이 말씀으로 대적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마귀와 싸워 이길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전신갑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다가 깨닫게 되는 것이 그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 여러 가지로 표현되어 있지만 보이는 모양은 여러 가지이지만 결국은 하나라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우리가 마귀와의 싸움, 영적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예수님 붙들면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마귀는 예수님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온전히 연합하고 온전히 하나 된 성도는 마귀가 건들지도 못하는 겁니다. 흔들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 마귀와의 싸움, 영적인 전쟁은 내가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느냐 그렇지 않느냐, 결국 그 싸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지요. 내가 예수님 바라보는 것에서 조금 놓치면, 예수님을 놓치면 금방 죄 가운데 있게 되고 다툼과 싸움 가운데 있게 됩니다. 그런데 내 눈이 늘 예수님께 고정되어 있으면 시험을 와도 금방 이겨가게 되고, 또 이전에는 너무너무 시험 들고 유혹에 넘어가는 일이었으나 늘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게 되면, 그 주님을 바라보게 되면 예전에는 나에게 큰 시험이고 유혹이었던 것이 이제는 아무런 시험도 아무런 유혹도 되어지지 않는 이 믿음의 차원, 영적인 차원이 달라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으로만 승리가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넘어가야 할 산도 있고 이겨야 할 싸움도 있습니다. 근데 그 결국 넘어가는 것, 모든 것 주 예수님이면 산도 넘어갈 수 있고 주 예수님이면 모든 시험도 싸움도 이겨갈 수 있습니다. 오직 승리가 예수님 안에 있음을 믿고 그 예수님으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경험하고, 그래서 이 고린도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승리의 고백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